사순절 첫 번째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주님, 사순절 첫 번째 주일에 저희들이 겸손한 마음으로 예배 자리에 나왔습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우리에게 값없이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성령 하나님, 예배드리는 저희들에게 임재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신 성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십자가를 지신 성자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사십구 장 부르겠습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심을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죽으신 구주 밖에는 자랑을 말게 하소서. 보혈의 공로 힘입어 교만한 마음을 버리네. 못 박힌 손발 보니 큰 자비 나타내셨네. 가시로 만든 면류관 우리를 위해 쓰셨네. 온 세상 만물 가져도 주 은혜 못 다 갚겠네. 놀라운 사랑 받은 나 몸으로 제물 삼겠네. 아멘.
오늘 함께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사순절 첫 번째 주일에 예수님의 크신 사랑을 기억하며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코로나십구 심각 단계의 상황으로 성전에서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고 가정에서 예배드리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고통당하고 있는 국민들과 저희 성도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보다 세상의 성공과 물질을 더 사랑하였던 저희들의 죄악을 고백합니다. 탐욕으로 환경을 파괴하였던 인류 공동의 죄악을 회개합니다. 하나님께 돌아가서 하나님의 치유하심을 체험케 하옵소서. 국가와 군의 지도자들, 의료진들, 환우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옵소서. 어려워진 경제로 고통받는 모든 국민들에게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지만 우리의 각 가정이 가정교회됨을 확인하게 하시고 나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예비하신 말씀의 은혜를 주셔서 영의 양식을 풍성히 먹게 하옵소서. 저희들의 기도와 찬양을 기쁘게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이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오늘은 고백과 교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넉사자의 열흘순, 사순, 사십일이라는 뜻이거든요. 앞으로 사십 일 동안 부활절 전까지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을 묵상하며 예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체험하는 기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계 역사가 예수님을 기준으로 비씨와 에이디로 나눠졌어요. 비씨, Before Christ, 에이디, Anno Domini, in the year of the Lord, 주님의 시대에. 우리는 주전, 주후 이렇게 말합니다. 세계의 역사를 그 어떤 위대한 인류의 스승들도 이렇게 둘로 나눈 분은 없어요. 세계 역사에도 내 개인의 인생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치시는 분, 예수님은 누구실까요? 계속해서 이영길 목사님께서 참된 믿음에 대해서 쓰신 믿음의 본질이라는 책으로 참된 믿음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몇 주간 사순절 기간에 의미 있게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누구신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영길 목사님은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 예수님은 누구신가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삼 년 동안 공생애 사역을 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들을 듣고 행하시는 하나님의 일들을 보았거든요. 예수님이 사람을 키우신 거예요. 예배당, 교회 소중합니다. 그런데 예배당, 교회 건물, 그것이 본질이 아니에요. 사람이 본질이에요. 사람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삼 년 동안 제자들을 가르치셨거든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증인으로 세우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시고자 동고동락하셨습니다. 우리 교회도 사람을 가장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예수님의 사람으로, 예수님의 제자로 세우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노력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께 대해서 여러 말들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은 나에게 물으세요. 제자들에게 물으셨던 것처럼 나에게 예수님은 누구신가요?
그리스도, 베드로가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는데요. 그리스도는 헬라어 크리스토스의 음역입니다. 예, 히브리어로는 마시아흐, 아람어 메시아 같은 말이거든요. 유대인들은 당시에 정치적인 메시아, 정치적인 구원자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예수님을 정치적인 구원자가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 인류를 구원하실 메시아라고 고백을 한 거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을 고백과 교회라고 했습니다. 십팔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원어 성경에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세우겠다, 나의 교회를. 내가, 나의, 이 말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이 세우신 기관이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주님께 속한 주님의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떤 목사님도 그 어떤 성도님들도 교회를 사유할 수 없어요. 어떤 분들은 교회 너무 헌신하다 보니까 내 교회라는 거예요. 내가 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아무도 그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고백해야죠. 아무리 우리가 헌신했다고 해도 주님, 제가 무익한 종입니다. 무익한 종이 해야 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이 교회는 주님의 교회입니다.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 의하면 교회는 성도들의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진 기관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내가 주님의 교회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 기관인가요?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지, 함께 드리는 공예배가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상처받는 분들도 있어요. 왜 서로에게 상처를 주었을까요? 예수님을 입술로는 주님으로 고백하면서 삶으로는 고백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교회에서, 사회에서 예수님을 삶으로 고백하지 않았기 때문에 교회에서도 세상에서처럼 대접받고 높임받고 세상에서 이만큼 성공했으니까 교회에서도 알아달라고 하고 이렇게 말하니까 서로에게 상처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아니라고 말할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으로도 예수님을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에서, 사회에서 우리가 더 낮아져서 주님의 사랑으로 섬기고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산다면 그것이 진정으로 예수님을 고백하는 삶입니다.
진정으로 예수님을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고백하고 참되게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신앙 고백 위에 주님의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주님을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의 교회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입술로만 아니라 삶으로도 신앙을 고백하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 장 부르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흘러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안개 같으냐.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다함없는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교제케 하심이 예수님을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고백하며 삶으로도 예수님을 고백하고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와 코로나십구 상황에 대처하는 국가 지도자들, 또 많은 책임자분들, 의료진분들, 그리고 병마와 싸우는 환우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